네, 김영한입니다. 같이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릴 때 개구리를 잡아 보셨나요? 네, 저는 개구리를 잡아서 이렇게 먹기도 했는데요. 근데 지금은 개구리를 이렇게 잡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징그러워서 어느 순간부터 개구리를 잡았다? 내가 옛날에 개구리를 어떻게 잡았지? 으, 그 느낌. 네, 너무나 참 네, 징그럽고 그렇습니다. 네. 네, 오늘 본문에 보면은 개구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출애굽기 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 개구리 재앙이 나오죠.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죠. 바로에게 가라. 그리고 내 백성을 보내라. 이렇게 명령하라고 하셨죠. 그래서 모세는 바로에게 갔습니다. 근데 바로가 말을 들어야 되는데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너 가서 이렇게 이렇게 어떤 일이 있을 거야 이야기해 말씀하신 거죠. 그 내용이 일 절에서 사 절의 내용에 나오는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개구리가 나, 나의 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내 궁과 내, 침, 내 침실과 내 침상 위와 내 신하의 집과 내 백성과 내 화덕과 내 떡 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내 백성과 내 모든 신하에게 기어오르리라 하셨다 하라. 왜 하나님은 개구리를 통해서 재앙으로 삼으셨을까요? 개구리는 히브리어로 체파르데아인데요. 자, 이 동사 차파르라는 것은 뛰어오르다, 울다, 뭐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나일강에 이 유월에서 시월경에 물이 범람하면, 그리고 나서 물이 빠지면 십이월 중순경에 개구리들이 땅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 당시에 애굽 사람들은 다산의 신으로 개구리를 섬겼어요. 그런데 이 개구리를 신으로 섬겼던 사람들에게 개구리가 재앙이 된다. 이건 굉장히 충격이죠. 네, 헤카 혹은 헤크트라고 하는 이 개구리, 개구리 모양의 머리, 그리고 사람 몸을 가진 여신이 사실은 그들이 숭배했던 신이거든요. 근데 그 신을 섬기는데 그 신이 자기들을 괴롭힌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네가 섬기는 그 우상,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너희들이 한번 그 우상으로 이렇게 한번 당해봐야 정신을 차리겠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개구리로 그들에게 어려움을 주신 것이죠. 애굽의 요술사들도 개구리를 땅에 올렸어요. 더 많아지게 했죠. 그런데 이 모세와 아론이 만든 그 개구리 숫자가 더 많아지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손을 들게 되었던 것이죠. 야, 이거 완전 재앙이구나. 더 이상 이게 있으면 우리는 살 수 없겠구나 해서 다급해졌죠. 바로가 다급해지니까 어떻게 해요? 여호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해줄게. 그래, 제사 드리고 싶어? 그럼 너네 그렇게 해. 그러면서 팔 절 말씀에 보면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그러면서 항복을 했죠. 모세가 바로에게 그래 그러면은 너 왕과 신하 그리고 백성들을 위해서 내가 이 개구리를 다 치워줄게. 음, 나일강에만 머물게 해줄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참 바로가 이런 어떤 재앙을 경험했을 때 아, 하나님이 정말 전능한 하나님이구나. 그리고 두 손 두 발을 다 들고 포기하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아, 백성들을 보내야 되는데 사실은 어떻게 했습니까? 개구리가 나와서 죽고 무더기로 쌓였을 때 이때 바로가 아, 정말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구나 인정하고 백성들을 풀어주어야 되는데 악취가 있었지만 그 악취가 조금씩 사라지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의 마음이 변심하게 됐죠. 바로는 숨을 쉴 수 있게 되자 어떻게 했어요? 백성들을 다시 보내지 않으려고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바로와 굉장히 많이 닮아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 인생에서 아, 재정이 좀 어려워요. 관계가 어려워요. 건강이 어려워요. 미래에 불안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게 조금 해결이 되잖아요. 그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숨을 쉬기 시작하면서 바로랑 똑같이 음, 아유, 뭐 내가 잘해서 그렇겠지. 어, 운이 좋았겠지. 뭐 시대적으로 잘 내가 만난 거지. 뭐 꼭 하나님이 그러셨겠어? 내가 꼭 하나님한테 뭘 갚아야 돼? 하나님 앞에 열심히 섬겨야 돼? 이런 생각이 우리에게 스멀스멀 들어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바로에게 분명히 개구리를 없애주셨어요. 그렇죠? 그런데 개구리가 없어지니까 바로는 어떻게 됐어요? 완악해졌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이거 좀 부탁드릴게요. 이거 좀 기도합니다. 근데 기도 응답이 됐으면 하나님께 반응을 해야 되는데 전혀 반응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바로와 별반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이죠. 이 시간에 우리가 좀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숨을 쉬고 내가 조금 괜찮아진다고 해서 하나님을 능멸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지 않았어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자가 아니라 좀 지혜로워서 아, 요번에도 하나님이 해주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돕고 계시는구나. 그것을 계속해서 기억하고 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같이 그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